저기 있으니까 그냥 얼마나 신나는지 그냥 난리가 나쇼. 난리가. <laughs> 아주 신나는데 이거.
아, 피 없다. 아.
나이스!
아이고.
멜도! 에이. 아, 이거 왜 이렇게 유쾌해요 이거? 엄청 유쾌한데 이거? 근데 유쾌하지 않아 이거? 아, 그냥 제대로 흔들어 주십니다 우리 그. 오우, 기지개도 우리 빡 한번 해주시고 이렇게 짧게만 스낵. 아우, 와이야나 우아하게. 우리 적은 어디 갔을까? <laughs> 아이고, 참 우리 그냥 어디 있어 적 안 보이는데.
앞에.
야, 이게 로봇 이거 강하네요. 강력합니다 이거. 뭘 먹고 이렇게 강력한 거지? 와, 점프도 그냥 빵빵 뛰어주고 그냥 강력하다. 적만 나타나면 재밌겠다 이거. 아, 우리 저기 적 잔뜩 있을 것 같은데. 이거는 총알이 무제한인가요?
네.
야, 이거 아주 이번에 좋은 캐릭터 나왔어.
안 터지기만 하면 돼요.
점프도 빵빵 뛰어주고 그냥 힘도 빵빵, 총알도 무한대에다가 춤도 잘 추고 완벽해 완벽해. 스프레이도 쫙쫙 뿌려준 로봇가 있네. <laughs>
어,
그 모기야, 살충제.
뭐야, 저기도 나온다.
나무에 걸렸어, 나무에. 우리 제가 볼 때는 야, 이 뭐, 이거 댄스도 잘 춰요, 아주 로봇가. 어디지? 어디서 쏘는 것 같은데, 우리를. 아우, 흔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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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, 우리, 나, 흔들어.
차 위에 올라갈 수 있음?
아, 그래요? 저기도 올라갈 수 있대요, 이 로봇은. 대단합니다, 이 로봇.
응. 아, 양심.
불탔어, 불탔어. 잠시만. 어? 저긴가? 불쌍하다, 쟤. 완전 녹았는데, 쟤는. 그냥 완전 녹아버렸는데. 이 로봇은 엄청납니다, 이거. 뭐, 너무 재밌어가지고. 왔다 갔다 하는데, 그냥 편하게 하시면 돼요.
선생님, 잘 보세요.
예.
제가
야, 이거 끝내준다, 로봇.
여기에서 막 점프를 하는 동시에 적을 때리고 싶다 하면 절 누른 다음에
어? 그래요? 저기서 총소리가 들리는데?
저 싸우고 계시는 것 같은데?
보세요.
우와! 오, nice. 이건 컨트롤하기가 조금 어려운 것 같아. 저 살리러 가야 되겠다. 빨리 살리러 갑시다. 앞으로 출발! <laughs> 출발!
고양이! 옆에, 뒤에, 뒤에!
뚫어서 나 걸어서 딱 하나 근데 저기 살려드려야 돼. 원마운트님 빨리 좀 살려줍시다. 기다릴게요.
내려서 살리세요. 제가 망고.
아, 기다려요.
앞에, 앞에.
저 있다. Hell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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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샤마스나 칼라, hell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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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라.
오케이. Nice.
야, 우리 강력하다, 로버트. 얼마나 강력하지.
로봇 한 대가 더 있거든요? 어? 저거 아무도 안 먹는데?
행복.
그 차 타고 오세요.
행복, 행복.
저희 로봇 저희가 점령하러 갑시다.
이거 타면 뭐 그냥 1등 합시다. 그냥 요걸로 1등 합니다. 이거는 포트나이트가 아니고 로봇 게임인가?
저희 따라오세요.
이거는 로봇 게임인 것 같아. 잠시만. 내렸을 때 아무것도 없으면 곤란하니까 저것 좀 먹어야 되겠다. 죽었을 때 아무것도 뭐 없으면 곤란하잖아요. 후이야! 후이야! 엄마야야! 스나깐나! 야, 저 그냥 빵빵 빠방빵 터졌다 빵빵. 우리 여기 사람 많은데 없나요? 그거 한번 가봅시다. 우리 사람 많은데 가서
저희 제가 ping 찍은 데 쪽으로 가면 내 차 한 대 더 보이거든요?
쫙 그냥 한번 쫙 그냥 녹여버리는 거 그냥 이렇게 딱 다 그 저기 맛있게 그냥 치킨 튀김을 딱 해버리는 거예요 그냥. 재밌는 포트나이트 로보트를 타고 저기 편하게 하시면 돼요. 하시고 싶은 대로. 저는 뭐 적만 나타나면 쏘면 되니까.
제 ping 찍은 데
어야, 우리 친구들 여기 있을 것 같아. 재밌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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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친구들 다 어디 갔을까?
앞에.
어딘가 있을 것 같은데 움직임.
앞에 로봇.
로봇은 뭐 나오면 같이 싸우면 좋겠다.
저희 바깥 합시다. 이게 피 많아요.
나이스. 이게 더 큰 것 같아. 높은 것 같아. 이야, 아주 좋아, 좋아.
아, 이거 전에는 원래 치킨 껴졌거든요?
아주 좋아. 예, 치킨을 깨줬어요. 치킨 세트.
네.
아, 상자. 저기 사람인 것 같은데? 와, 엉덩이로 그냥 상자를 까버리네. 엄청난데?
아니요, 제가 제 다리 중심,
근데 로봇가 이게 조금, 그 뭐랄까, 약간 그 뭐랄까, 좀 느리네.
이거.
와, 저기 들어가가지고 그냥 애들 다 소세지 만들면 재밌겠다. 싹 다 그냥 만두튀김.
이거 오세요.
<laughs> 만두튀김.
이거.
이거 나 이거 해야지. 와, 대박. 우리는 이거 그 지금 27명 남았는데 뭐 완벽해요.
우리 사이드웨이 쪽에 가서 좀비들 학살하지 맙시다.
1등 1등. 예, 뭐 그거 필요 없어요. 여기 그냥 내가 볼 때는 총알 이런 게 필요가 없어. 1등 갑니다 이거. 그냥 로봇 두 대로.
이마 이거 먹으세요. 저기. 아, 이거 피 채우는 거 있음.
드세요 그거. 문마운트님 저 피 채우세요. 저거 터뜨려가지고. 오, 그냥 뭐 그냥 신났어. 그냥 똥똥똥 뛰어다니면서 그냥 오늘 로봇 특집, 우리 로봇 특집 두 마리 들고 우리 1등 갑니다.
오케이. 1렙만 더 찍으면 된다.
24명 남았는데 뭐 그냥 후라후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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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다니다가 대충 적으면 쏘고, 좀 적이 없어가지고 조금 심심하긴 한데,
여기에서
저건가 저긴가 저긴가 어디가 저기지? 어디 저 위에도 아니고 저기 없어. 뭐 저기 없어.
물을 걸어 다니는,
어디 갔어 이거? 2kill밖에 안 했는데 우리 총 4kill밖에 안 했어요 우리.
저희는 물을 걸어 다닐 수 있지만 애들은 물을,
두로 가수 나는 따나. 듀크님 오셨네요 다시. 잘 오셨어요. 들어오세요. 지금 3명 하고 있거든요. 시참 마시는 분이 없어서.
아, 여기에서
에.
님아, 저 왜 로봇 안 타요?
가자 우리 갑시다. 이거 근데 혹시 이거 로봇도 그 배터리가 있나요? 배터리 달면은 죽는 거 아니에요?
아니, 없어요.
배터리.
자폭 기능은 있긴 한데,
네. 근데 그거 그 저기 질문인데 우리 그 여기 지금 저희밖에 없는 것 같은데 적 없죠 여기?
저희
내가 볼 땐 적이 없어.
풀파 아니면 이쪽
다 도망갔어. 우리의 발소리를 듣고 다 도망간 거예요. 무서워가지고. 나타나기만 해봐.
로봇 두 마리가
제대로 내가 쏴줄 거야. 방향만 바로 알려주세요. 내가 총알을 그냥 <laughs>
이렇게 하고 다니는 게 더 빨라요.
등등등등. 맞아. 이렇게 다니는 게 더 빨라. 내가 볼 땐 이렇게 춤추고 다니는 게 더 빠른 것 같아, 속도가. <laughs> 등드륵 득 득 드릉드륵 득 득 득
봐봐요.
로봇보다 빠르잖아요.
띵드릭 띵띵띵띵 띵드릭 띵띵띵 띠리링 띵띵. <laughs> 아이야, 여기도 저기 없어. 내가 볼때 적들 다 도망간 것 같아. 무서워가지고. 없어요, 없어.
어? 아니, 우리 앞에서 총소리 들리네?
우리나 소리크라 야스나꼬레스트카. 어디지?
앞에 클럽! 앞에, 앞에!
닥다닥 사나코 위시나카 사나코로 사나코로 카타페레레 뚜뚜뚜르 사티크뚜 사나케네 사나코로 사티코로 크티테 아마스리테 나코라 테크테테레바테테 으뜨사스쿠 카트페스쿠.
불쪽에, 불쪽에! 다 쪽에, 쪽에! 아니, 코로나님 저쪽에 앞에! 잠깐만요. 제 화장실 볼게요. 저도 혹시 모르니까 템 좀 먹을게요.
아, 드세요. 저는 내가 볼 땐 템 필요 없어. 1등 할 수 있어 이거. 아, 나도 먹을까? 심심한데. 좀 먹긴 먹어야 되겠다. 꽉 찼는데.
갑시다, 갑시다.
가자! 우리 사서 나가자! 원마운트님. 근데 이게 춤추고 가는 게 더 빨라. 어? 총소리 들린다. 어디지? 어디지?
감히 우리 팀을 쏴? 이 녀석이.
그거는 쟤는 큰 실수한 거야, 실수. 깜빡했어. 원마운트님, 그 나무 위에서 열심히 저기.
나무 다 없어.
이거 솔직히 이거 로봇 이거 치트다, cheat. Cheat. <laughs>
저 애들 멋있어서 두 명이나 관전하고 있어요.
Cheat, cheat.
감히? 감히 샷건을 쏘아?
감히 우리를 쐈어. 원마운트님, 그 저기 그 조심하세요. 여러분들 우리 그 어디 갔어? 밟아버려. 쫀쫀쫀쫀쫀쫀쫀 쫀쫀쫀쫀쫀쫀 쫀쫀쫀쫀쫀쫀. 마이너스 now. 와저셔 now. 와저셔 now. <laughs>
오. 이거 1등 가나?
이거 1등 갑니다, 이거. 여러분들 지금 그 이거 영상 편집해서 올려야 되겠다.
다른 사람만 안 만나면 돼.
아, 그게 아니고 여기 지금 원안으로 가야 될 것 같아. 이거 1등 갑니다, 이거.
9명 남았거든요, 지금.
이거는 뭐 그냥 원마운트님 괜찮아요?
대략 애들 이런 고점을 노리고 있는.
그 저기 그 로봇 안 타도 좀 불편하죠, 혼자 하면. 이거는 뭐 4대 저기 해가지고 그냥 다 필요.
잠깐만. 차 올릴 수 있나 봐도 돼요, 님?
차 올라갈 수 있나? 여러 가지 시도를 하고 있대. <laughs> 차 부셔지겠다.
아니, 가만히 있어보세요.
뭐이? 어우, 그냥 자동차 날라가. <laughs> 차에 올라가기 시도하고 있어 지금. 어이. <laughs> 튕겨나가는데?
물러나라.
와이.
슈퍼카 못지않은 속도를 낸다. 코로나님 위에 볼 수 있어요?
아, 이게 그 텐션이 그게 그 왜 그러냐면 제가 그 뭐랄까 집중하지 않아도 되는 거? 집중하면은 조금 소리를 잘 안 내는 것 같아요.
어, 이렇게 보세요. 어? 어? 어, 이거 좋다.
저기 있다, 앞에. 원마운트님 계시나?
어, 멧돼지다. 내 멧돼지랑 싸운다. 저 안에, 이쪽 안에. 필살기만 없으세요.
우와, 나이스. 우리 로봇 터졌어요?
네.
아, 터졌어. 로봇 아까운 거. 나이스. 뭐냐냐냐.
한 명. 한 명만, 한 명만.
뭐 거의 막판인 것 같은데? 거의 막판인 것 같은데 이제.
코로나님 이거, 약.
어, 고마워요. 살려야 되는데? 우리 살릴 데 있나요?
아, 못 살려요, 이거.
그래요? 아깝다. 어머, 못 살리는데 어떡해. 스나이퍼로 때려야지.
위에도 없는데.
지금 뭐야? 한 명밖에 안 남았는데?
설마 얘 자기장 준 건가?
와, 이거 1등 간다. 1등 각이네. 로봇 때문에 우리 1등 했어. <laughs> 로봇 재밌어.
아니면, 얘.
이거를 폭탄 하나 터뜨려야지.
아! 아, 저 있는지 몰랐다.
어디 있어요?
상표 에픽으로 바꾸세요. 찍고. 이렇게 장전, 장전. 이렇게 장전하세요, 장전. 장전한 다음에. 아.
나이스!
아이고, 이거 1등 못하는 줄 알았는데.
멜도! 에이. 아아아아. Good shot.
아, 나이스. 한 판만 더 하고 포크리.
행복하게.
한 판만 더 하고 포크리 합시다.